안녕하세요. 챔챔TV의 채민이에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오늘은 마이린 형이랑 같이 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한번 대결해 볼 거예요. 게임 규칙은 다른 팽이로 세 판씩 진행을 할 건데 지는 사람이 딱밤 한 번 맞기예요.
아, 딱밤. 네, 알겠습니다.
자,
이게 세 판을 하는데 각각 다른 팽이로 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팽이는 딱 한 번밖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마이린 형이 딱밤이 엄청 세요.
저는 이 팽이로 하겠습니다.
저는 가디언 케르베우스.
케르베로스. 3, 2, 1, go!
3, 2, 1, go, 슛! 제가 이겼습니다.
아, 진짜, 아, 괜찮아요. 나머지 두 판 다 이기면 돼요. 네, 나머지 두 판 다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저 이거 살살 누른 거예요. 저는 친구들하고 이걸 많이 연습했어요.
아!
친구들하고 이걸 많이 연습했어요.
많이 해볼 것 같은데? 네, 저는 이번에 드레인 파브닐을 이제 내보내겠습니다. 이 팽이가 좌회전 팽이인데 굉장히 강력해요.
저는 롱기노스를 할 건데 제가 이거 물기를 하면 상대방한테 상대방도 멈추지만 저도 버스트 되는 그런. 3, 2, 1, go, 슛!
3, 2, 1, go!
자, 이제 밖에 안 나갔습니다.
예!
이 공격력 완전 좋아!
아, 이게 있잖아요. 이 드레인 파브닐이 여기 고무 파츠가 있어요.
와.
이 고무 파츠가 상대가 나한테 준 데미지를 흡수한다고 하네요.
응?
아, 역시 드레인 파브닐! 이마 되세요?
어? 아, 맞아. 아.
잘 때린 것 같아. 네.
형, 이거 이름 뭐야?
그거 아크바하무트.
아크밤, 아, 약, 약.
네, 저는 스프리건 레퀴엠입니다. 이게 이 베이블레이드에서 최강팽이라고 불리는 그런 팽이에요. 뭐 이제 뭐지, 가루다 그건 랜덤 박스에서 나와서 그게 가장 강하다고 하지만 이게 이제 시중에서 파는 그런 것 중에는 가장 강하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아크바무크를 할 건데요. 이게 제 친구들 말로는 아크바무크가 드라이버가 세다고 했는데 저는 거기 갔는데도 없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여기서 처음 봐서 어떻게 생긴지도 몰랐는데 지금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2, 1, go!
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안 돼, 안 돼.
그래, 때려야 돼.
오케이, 드라이버, 드라이버.
레퀴엠은 오케이, 겉에를 쭝쭝 비면서 부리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스트 시켜야 돼. Burst, burst, burst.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안 돼.
뭐야.
동점, 동점, 동점. 다시, 다시.
다시 해야 돼. 네, 아, 이거 진짜 아슬했다 진짜. 3, 2, 1, go!
3, 2, 1, go, 슛! 자, 이제 부딪혀!
그래, 부리쳐, 부리쳐, 부리쳐. 그래, 부리쳐, 부리쳐.
그래!
러시슛! 아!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마지막에 버스트를 빵 하면서 하나, 둘, 셋! 오늘 이렇게 채민님과 베이블레이드 배틀 해봤는데 오늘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오늘 꼭 이기고 싶었는데 져서 조금 아쉽기도 했는데 마이린님과 함께 같이 콜라보를 해서 좋습니다.
맞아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네, 여러분 챔챔TV 많이 구독해주시고요. 네, 마이린TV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